다음 표의 경우에 적용되는 과세 방법으로 알맞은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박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계약자, 수익자를 법인으로 하고 피보험자를 대표이사 또는 임원으로 하는 저축성 보험을 체결하고 10년간 유지하여 보험금을 지급받았다라고 했는데요. 자, 보기 조건을 보면 계약자, 수익자가 법인이고요. 피보험자는 대표이사 또는 임원이거든요. 이 경우에 보험금을 개인이 받는 것이 아니라 누가 받죠, 지금? 법인이 받고 있죠. 그러면 이거는 이자소득세나 개인이 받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자소득세 이런 거를 적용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 뭐가 중요하냐? 바로 보험료를 낸 주체가 법인이고 보험금을 받은 주체도 법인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법인은 법인의 자산이 늘어난 것이잖아요. 법인은 순자산 증가설을 적용을 하죠. 그러니까 순자산 증가설은 법인이 얻은 모든 순자산에 증가한 금액이 있다 그러면 과세를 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법인의 세금이니까 무슨 세로 과세가 될까요? 법인세로 과세가 되죠. 그래서 법인의 자산이 늘어가는 건 법인세로 과세가 되기 때문에 이 케이스는 10년간 유지해서 돈을 법인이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법인세가 과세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정답은 4번 법인세 과세가 되겠습니다.